영원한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성경은 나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당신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성경이 이 세상에 있는 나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나누고 싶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창조. 하나님께서 당신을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태초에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둘째, 세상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셋째, 사람의 창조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타락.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서 멀어졌습니다. 첫째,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여 죄인이 되었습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내었고, 둘째, 죄로 인해 의를 상실했고 하나님의 영광에서 멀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셋째, 그 결과 사람에게 영원한 사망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터진 웅덩이. 사람은 자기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첫째, 하나님과 분리됨으로 인한 깊은 정죄와 두려움을 가리기 위해 사람은 도덕, 선행, 수양, 종교 등 자기 의를 동원해 하나님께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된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둘째, 그러나 죄와 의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사람은 실존의 죽음과 허무에 묶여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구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첫째, 예수님은 우리 대신 죽고 부활하셔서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의, 인간의 자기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둘째, 예수님만이 천국에 들어가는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중전가. 예수님을 통해 이중전가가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의 죄를 가져가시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의를 전가시켜 주셔서 의로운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해 주시는 의로운 관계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은혜로 믿음으로 주시는 구원입니다. 첫째, 은혜는 아무 자격 없는 불가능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죄사함과 의롭게 하심의 선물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둘째, 오늘 당신이 십자가로 당신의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접하면 구원을 얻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를 믿으면 당신의 신분은 첫째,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둘째, 모든 죄를 사함받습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셋째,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라고 보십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넷째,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제 영접 기도를 원하십니까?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실 수 있습니다. 저를 따라 함께 기도하길 원하십니까? 사랑의 하나님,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의롭게 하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나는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이 이제 영접하셨다면 예수님은 영원토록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